안녕하세요. 오늘 사전 모의고사 변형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미적, 미적의 세 번째 문제로서 단원은 미분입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삼 차 함수 변곡점에 대해서 공부해 볼 텐데 그 변곡점에 여러분이 아마 모르고 있는 사실이 몇 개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에서 공부해 보니까 많은 도움이 되는 시간 되리라 믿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사전 모의 변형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문제 풀기 전에 에이비씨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삼 차 함수는 항상 점대칭이죠. 그래서 이게 대칭점이 되겠죠. 삼 차 함수. 그래서 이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돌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그럼 대칭점 어떻게 구하냐? 두 번 미분하면 일 차 함수니까 근이 딱 하나 있죠. 그 근되는 게 x값이 되겠고 이 점에 대해서 그래서 a, 에프에이가 대칭점이 되겠고 당연히 이게 대칭점이니까 두 극점을 가졌을 때 두 극점의 중점이 이게 되겠죠. 두 극점의 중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사이에서 기울기의 절대값의 최대값은 이 A에서 최대가 되죠. 이 기울기가 얘는 영이죠. 기울기가 영인데 점점 이게 절대치가 커져요. 절대치가 커졌다가 여기서 이제 접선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게 이게 접선의 기울기의 절대값이 제일 크다는 거 여러분이 어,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양수 b에 대해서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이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요거는 의미하는 게 뭐죠? 절대치 에프엑스의 미분은 미분인데 h가 영 뿔로 가니까 우미분계수죠. 우미분계수가 이가 되는 어, 실수값이 딱 하나밖에 없대요. 그래서 양수 b값의 범위가 하나밖에 없을 때 영과 어, 이렇게 또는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b의 범위를 구하는 얘기죠. b의 범위를 구해서 p제곱 더하기 q제곱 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 이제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죠? x제곱 x-b가 되니까 b가 근이고 영이 중근이 되죠. 그래서 어, b가 근이고 영이 중근 이렇게 되겠고 좀 더 정확히 그리기 위해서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데 x로 묶으면 삼 엑스 빼기 이비가 되니까 영과 삼분의 이비가 극점이 되겠고 영과 삼분의 이비가 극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두 번 미분한 게 변곡점 구하기 위해서 삼분의 b가 이제 요 근이 되겠죠. b가 되니까 여기가 삼분의 b가 되겠고 이게 대칭점이 되겠죠. 대칭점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절대치 에프엑스는 이제 밑에 거 꺾어 올려야 되니까 이거 밑에 거 꺾어 올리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미분 불능이 되겠죠. 하지만 이 미분 불능에도 우미분 계수는 존재하죠. 우미분 계수는 존재한다는 거 여러분이 숙지하시고 그 다음에 우미분 계수가 이가 되려면 어, 우미분 계수가 이라는 거 의미하죠. 그래서 우미분 계수가 이가 되려면 여기서는 어, 미분계수가 음수니까 여기서는 없고 여기서도 음수니까 여기서 없죠. 그래서 여기서 있거나 우미분계수가 이가 되는 건 여기 여기 두 군데 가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여기는 없고 여기 하나 있는 경우랑 어, 두 번째 경우는 여기가 한 개 있고 여기 없는 경우 두 가지 나눠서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가 여기는 없고 여기서 우미분계수가 이가 되는 게 없으려면 이게 절대치가 제일 큰 데가 여기인데 얘가 이보다 작으면 되죠. 얘가 이보다 작단 말은 여기 마이너스 이보다 크단 얘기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되겠죠. 그래서 f prime 삼비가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있어야 되는데 점점 이제 기울기가 커지잖아요. 점점 기울기가 커지기 때문에 하나 있으려면 여기가 이, 이 이하면은 여기가 언, 언젠가 이 되는 게 하나 있겠죠. 여기도 미분, 미, 여기도 우미분 계수는 존재하니까 얘가 이 이하면 되겠죠. 그래서 f prime b가 이 이하면 되겠고, 요걸 풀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고 요걸 풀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b제곱이 육보다 작고 b제곱이 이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둘 다 만족한 건 b제곱이 이보다 작거나 같겠고, b가 그래서 루트 이보다 작은데 b가 양수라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범위 내에서 또 한 개고 이쪽에서 없는 경우죠. 여기서 한 개 나오고 여기서 없으려면 여기는 이제 절, 이게 미분 접선의 기울기가 딱 여기서 이가 돼야 돼요. 왜냐면은 이보다 더 커지면 이쪽 이쪽 한 개니까 벌써 두 개 나와버리잖아요. 그래서 정확히 여기서 한 개 쓰려면 정확히 얘가 이가 돼야겠고, 여기는 없어야 되니까 얘가 이보다 크면 점점 커지니까 이 되는 게 없죠. 여기는 이보다 커야겠죠. 그래서 여기는 딱 이가 되고, 어, 여기는 여기가 이가 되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죠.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어, 오른쪽에서는 이보다 커야겠죠. 그래야 오른쪽은 없죠. 그래서 이거 풀면 이렇게 나오고 이거 풀면 이렇게 나오는데, b제곱이 육 되니까 b가 루트 육이죠. b가 루트 육이 이걸 만족하죠. 그래서 이거 두 개 나왔죠. 그래서 아까 요거랑 요거 두 개가 답이니까 b의 범위가 이렇게 되겠고, 얘가 p가 되겠고 얘가 q가 되니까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이 더하기 육이니까 팔이 답이 되겠죠. 문제 끝났는데 어, 보조 문제 하나만 더 할게요. 이 문제에서 실수 x값이 딱 두 개 있을 때 또 자연수 b의 최소값을 구하라겠죠. 어, 두 개 있다겠죠. 그럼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여기서 두 개 있고 여기 없는 경우랑 한 개 한 개씩 있는 경우죠. 그래서 여기서 두 개 여기서 없으려면 얘가 이보다 커야겠죠. 그래서 양쪽에 하나씩 있겠죠. 얘가 이보다 크다면 얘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없어야 되니까 얘가 이보다 크면은 이, 이게 점점 커지니까 없는 거죠. 얘가 이보다 커야 되겠고, 이거 두 개 풀면 이렇게 나오는데, 어, b제곱이 육보다 크고 b제곱이 이보다 크니까 둘 다 만족한 거야. b제곱이 육보다 크다고 b가 루트 육보다 크다 나오겠고, 두 번째 경우는 그래서 요거 하나 나왔죠. 두 번째 경우는 각각의 한 개씩 나오는 경우인데, 아까 한 개 나오는 경우는 얘가 딱 이 되는 경우밖에 없다겠죠. 얘가 딱 이가 돼야겠고, 근데 얘가 이가 되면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f prime 삼분의 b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여기서도 한 개 나오려면 여기 어딘가 이가 있으니까 얘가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이보다, 어, 이보다 작거나, 죄송합니다. 이거 오타 났죠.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작거나 같겠고, 그러면은 삼분의 b제곱이 이가 돼야겠죠. 삼분의 b제곱이 이가 돼야겠고, 이거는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이 b제곱이 육이잖아. b제곱이 육이기 때문에 b제곱이 이보다 작거나 같을 수가 없죠. 만족하는 b값이 없죠. 그래서 양수 b의 범위는 어, 요거밖에 없어요. 요, 요거 되고, 자연수 b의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b가 삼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동행하시면서 여러분의 모의고사 변형 문제를 정복함으로써 어, 수능을 정복하고 대학을 정복하시기 바랍니다.